3이 되겠지. 자, 부호가 다르면은 두 수의 절대값의 나눗셈의 몫에 음의 부호를 붙인다. 자, 마이너스 9 나누기 플러스 3의 경우 마이너스가 있고 플러스가 있어. 부호는 마이너스 똑같지.
마이너스
그 다음에 9, 예, 저기 뭐야, 절대값끼리 나눗셈 그냥 해버리면 된다. 나 마이너스 9 나누기 3 해주면 얼마야? 마이너스 3이 나온다는 거 알 수가 있겠지.
3.
똑같지?
네, 어렵진 않아요.
곱셈이랑 똑같아. 자, 그런데 여기 2번 보면은 역수를 이용한 나눗셈이 있어.
4.
역수.
아.
자, 얘들아 역수 중요하니까 한번 여기 1번 역수 다 같이 읽어보자. 두 수의 곱부터.
두
자, 시작.
두 수의 곱이 1이 될 때 한 수의 다른 수의 역수라고 한다.
수의 곱이 1일 때 한 수의 다른 수의 역수라 한다.
자, 두 수의 곱이 1이 될 때 한 수를 다른 수의 역수라고 한다. 자, 그럼 예를 들면 3은 뭐랑 곱해야 1이 나와?
3분의
3은 뭐랑 곱해야 1이 나와?
3분의 4.
3분의 4? 곱하면 이렇게 약분돼서 4가 나오는데?
네. 1이요.
3분의 1이지. 3분의 1을 3에 뭐라고 한다?
1 의 역수.
역수.
역수라고 한다. 역수는 어떻게 만들면 돼? 분수로 표현한 다음에 그냥 뒤집어버리면 돼. 분모 분자 뒤집으면 그만이야. 왜? 4분의 3에다가 뭘 곱해야 1이 나올까? 생각해보면 뭐야?
4분의 3.
얘 그냥 분모 분자 뒤집으면 된다고. 3분의 4 이렇게 곱해주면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고 이렇게 이렇게 약분돼서 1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지.
음.
역수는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분수꼴, 정수분의 정수꼴로 나타낸 다음에 그 분모 분자를 뒤집으면 그게 바로 역수다.
뒤집어.
그럼 이거 마이너스 붙은 것도 마찬가지지. 마이너스 3분의 1의 역수는 뭐겠어? 마이너스 3분의 1에다가 그치.
1분의 3.
뭔가를 곱할 건데 그게 1이 나와야 돼.
아니, 마이너스.
1분의 3일까?
마이너스 1분의 3.
마이너스를 붙여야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에 대해서 플러스가 되겠지.
플러스.
따라서 그냥 말 그대로 부호는 그냥 변하지 않고 그대로 붙여주고 그 상태에서 분모 분자 바꿔주는 게 바로 역수다. 이해됐어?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역수를 이용한 나눗셈 볼 건데, 나누는 수는 나누는 수의 역수를 이용하여 곱셈으로 바꾸어 계산한다. 자, 지금 플러스 5분의 2 나누기 마이너스 15분의 4를 계산하라고 써있어. 나눗셈은 항상 우리 뭐야? 곱셈으로 바꿀 수 있어. 대신 곱하기를 쓴 다음에는 자, 얘를 어떻게 고칠 수 있냐면 플러스 5분의 2 곱하기로 바꿀 수 있는데 곱하기 마이너스 15분의 4를 그대로 쓴 게 아니라 역수를 적어주는 거야.
역수?
역수. 그래서 역수를 배운 거지. 뭐야 얘 역수가?
4분의 15. 아, 마이너스 4분의 15.
마이너스 4분의 15겠지. 자, 여기까지 바꿨어. 이거 뭐야? 아까 배운 거랑 다를 게 하나도 없지.
없다.
자, 부호.
약분, 아, 부호는요, 그, 마이너스.
부호 마이너스고 부호 마이너스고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니까. 그 다음에 약분해주면 되지.
약분.
5, 35, 4, 2, 2, 4니까 그지?
3, 2, 2분의 3.
2분의 3. 정답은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겠지. 자, 어려운 거 있어?
아니요.
없지? 그래, 똑같지?
곱셈과 나눗셈의 혼합 계산. 네, 똑같아 얘도. 자, 1번부터 읽어보자.
1번부터요.
자, 1번 거듭제곱부터 시작.
거듭제곱이
있으면 거듭제곱을 먼저 계산한다. 자, 2번.
나눗셈의 역수.
나눗셈은 역수를 이용하여 곱셈으로 고쳐서 계산한다. 이거 아까 전에 한 거지? 자, 밑에 얘 한번 풀어볼게. 마이너스 4분의 5 곱하기 마이너스 15분의 4 나누기 마이너스 3분의 5를 할 건데, 자, 우선 이 나눗셈 뭘로 고치라고?
역수.
곱하기 역수, 곱하기 역수, 그지?
곱하기 역수.
그냥 역수라고 하지 말고 뭐라고?
곱하기
곱하기 역수. 곱하기
5분의 3.
마이너스 5분의 3 해주고, 그 다음에 부호
부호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4, 4 약분되고 5, 5 약분되고 3, 5, 15. 답은 마이너스 5분의 1. 이렇게 간단하게 나온다는 거지. 3개짜리 갖고. 곱셈과 나눗셈 혼합 계산 할 수 있겠니?
네.
같이 있어도 할 수 있어, 충분히. 자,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의 혼합 계산. 이번엔 사칙 연산의 혼합 계산인데, 마찬가지로 거듭제곱 있으면 거듭제곱부터 계산하고, 괄호가 또 중요하지. 괄호, 괄호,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 순서로 푸는 거 알고 있니 다들?
네.
그 다음에 3번 그 괄호를 다 풀었어? 그러면 그 다음에 순서는 곱셈과 나눗셈이야. 그 뒤에 덧셈, 뺄셈을 해준다. 알겠니? 순서 알겠니?
이거 6학년 때 배웠는데.
그치. 배웠지? 배웠으니까 한번 해보자고. 밑에 있는 예를 따라서. 2 마이너스 대괄호 중괄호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6 나누기 2분의 3 플러스 1 대괄호를 구해라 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지식을 사용하면 어려울 게 없다.
뭔 소리야. 아야야야.
자, 뭐부터 계산하면 된다?
그 대괄호.
하기 전에 거듭제곱 있으면 거듭제곱부터 풀어라 써있지? 자, 그럼 얘를 먼저 풀어줘야겠지. 마이너스 3의 제곱 오늘 배웠잖아.
마이너스 9. 아, 예, 플러스 9.
플러스 9지. 플러스 9.
지수가
지수가 작으니까 플러스 9로 붙여주고, 그 다음에 뭐 풀어야 돼? 바로 풀어야 되지.
대괄호부터.
대괄호부터 푸는 거야?
아, 소괄호부터. 아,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 순서야. 소, 중, 대.
이름을 왜 이렇게 만들었대?
자, 소중대부터 풀어야 되는데 지금 소괄호 없지?
중.
중 풀어야 되는데 이거 풀어야겠지?
네.
그 얘들아, 그럼 이거 9 빼기 6부터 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안 되지. 그 안에서도 순서 지켜야지. 서열이 있단 말이야. 그 안에서도. 나눗셈부터 해야 되겠지. 그지? 마이너스 6 나누기 2분의 3 이거 어떻게 고쳐줘야겠어?
역수.
곱하기 역수로 고쳐줘야겠지?
3분의
곱하기 3분의 2를 이렇게 고쳐주면 되겠지? 그럼 9 이렇게 그대로 쓰고.
약분.
그 다음에 약분 되지? 약분 되면은 2 9 마이너스 4가 되겠지.
1. 네.
9 마이너스 4. 계산하면 얼마야? 이 값이 5라는 거지?
5.
이게 뭐야? 중괄호 다 푼 게 플러스 5라는 거지?
네. 그러면 네.
이해됐어? 그럼 뭐야? 이제 5 뒤에 여기까지 이 값이 플러스 5야? 그럼 거기다가 대괄호 이제 풀면 되니까 2 빼기 결국 6이라는 거지.
대괄호 그냥 더하면 되죠.
6. 두 개 더하면 되니?
네. 네.
그럼 2 빼기 6 얼마야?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4.
마이너스 4가 정답 되겠지. 어떻게 하는지 알겠니?
네.
에. 아, 진짜, 설마. 근데, 아.
쌤 이거 다 숙제 아니죠?
다 숙제지.
아니, 저희
아니, 근데 세보니까 4장밖에 안 돼.
아니 쌤 저희 새해 기념인데 그래도
아니, 근데 우리 시간 2주나 남았어.
그러니까 엄청 많이 남았어 시간.
2주 동안 놀라고
2주 동안,
2주 동안 놀면 이제 리셋이 되겠지.
멸망.
이제 완전히 안 배운 것만 못하는 사람이 되겠지.
아니 이게 어디서 내 쪽이야 너.
아니, 아니, 봐봐. 아, 4장.
이거 아니 아 뭐 난 내장이 아니야.
4장이면, 4장이면 할만해.
아 난 내장이 아니라니까.
아니, 근데 쉬워, 이거.
아니 아니 씨.
자, 지금 그런 거를 따지고 있으면은 지금 우리 끝나는 시간이 늦어지겠지?
어,
자, 유리수의 부호 봅시다. 두 유리수 A, B에 대해서 A 곱하기 B는 0보다 크고 A 나누기 B가 0보다 크면은 A, B는 서로 같은 부호다.
같은 거.
이거 지금까지 배운 거 당연한 거야. 지금까지 배운 거에 의하면. 왜? 우리 마이너스 1이랑 3이랑 곱하면 뭐였어? 플러스 3이랑 곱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이지.
네.
지금 보면 어때? 0보다 커 작아 얘가?
작아요.
0보다 작지? 0보다 작은 경우는 뭐라고? 부호가 서로 다른 경우지. 다른 경우. 부호가 다른 거를 곱하면 0보다 작고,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3을 곱하면 뭐야 우리?
아, yes.
플러스.
플러스 3이지. 플러스 3은 0보다 커 작아?
커요.
0보다 크지? 0보다 큰 경우는 부호가 서로 어떤 경우다?
같은 경우.
같은 경우다. 이 정도 알겠지? 나눗셈도 마찬가지라고. 이제 여기 나눗셈 들어가도 봐봐. 자, 계산해봐. 자, 우리 이거 계산 한번 해볼까? 마이너스 1 나누기 마이너스 3 한번 계산해볼까? 어떻게 계산해 이거?
역수. 아,
역수 곱하기 역수 하면 돼. 똑같아. 마이너스 1 곱하기 뭐야?
그 1, 아, 3분의 1.
부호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대로 붙는다.
아, 마이너스 3분의 1. 네.
역수도 마이너스 3분의 1 계산하면 부호는
3분의 1. 아, 부호는, 아, 플러스 3분의 1.
플러스 3분의 1. 어때? 0보다 커 작아?
커요.
0보다 크지? 0보다 큰데 보니까 어때? 부호가 어때 서로?
다 같아요.
부호 세 개가 같지? 나눗셈도 마찬가지라는 뜻이야. 모르겠으면 얘도 한번 해봐. 자, 마이너스 1 나누기 플러스 3 할 거야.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그, 플러스, 아, 플러스 3분의 1.
플러스 3분의 1 뭐 해줘? 중간에 뭐야?
그, 아, 곱하기.
곱하기지. 곱하기 역수지?
네.
나눗셈은 곱하기 역수로 고쳐주면은 계산하면 부호는
부호는 플러스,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겠지?
3분의 1.
0보다 작지?
네.
어떤 경우가? 두 부호가 다른 경우.
부호가 다른 경우.
다를 때 나누든 곱하든 0보다 작다. 이해됐니 이거?
네.
다 됐으면은 개념 원리 확인하게 쭉 풀어봅시다.
아, 그냥 나서 하나 빠졌어.
네, 오늘 에너지 다 썼어?
네.
아, 아, 알려주세요.
오늘 좀 빡세긴 하네, 그치? 왜? 너희들 방학 동안에 응?
아.
너무 노는 건 좋은데, 아니 예준이 좀 봐야지.
예준이는 안 와서 부럽구나.
이거 보고 있을 거야 예준이, 그치?
쌤!
아?
근데 이거 이상해요? 저 이상하게 나왔어요?
일단 여기까지 잠깐만.